박사님이 설명하신 것처럼 지속적인 게 필요하다. 조금 과정이 걸리더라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좀 지혜롭게 이끌어 줘야 될 필요가 있고, 너무 여기 오기를 잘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대로 설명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나 가면 난다 이렇게 설명한 것이 아닌 분명하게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원래 천연치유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는데 처음 이곳을 알게 되기까지는 다른 많은 곳에 대해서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한 이, 삼 년 전부터 유튜브에 올라오는 천연건강교육원의 영상들을 보고 혼자 시도를 했었거든요. 화식을 좀 멀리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말씀해 주신 대로 씨앗과 과일즙을 마시면 되겠다 했는데 제 몸의 상태가 어느 만큼 됐는지를 몰랐던 것 같아요. 제가 가끔 건강검진 가면 유방에 석회가 있다는 말을 들었었거든요. 음, 자궁에 약간 근종이 있다라고, 관절 부위라든지 많은 부분들이 어깨도 그렇고 그다음에 고관절도 그렇고 손가락도 그렇고 약간씩의 그 염증이 있었어요. 심하진 않았어요. 그나마 이, 삼 년 동안 이렇게 녹즙을 먹어왔기 때문이긴 한데 근래에는 안 아프던 고관절 부위도 조금씩 아프기 시작하고, 어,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이 뭐가 문제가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서 또 마침, 음, 저희 딸, 딸도 좀 건강에 있어서 뭔가가 시-, 신호가 있어서 그런 이참에 함께 가는 것이 좋겠다. 그래서 함께 입소하게 되었어요. 근데, 어, 오기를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어, 모든 그 문제 원인이 칼슘 부족이었잖아요. 근데 제 상태가 어, 얼마만큼의 이러한 칼슘이 필요를 한지 몰랐던 것 같아요. 턱없이 부족했던 것 같고, 센터에 들어와서 이제 교육을 받다 보니까 이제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는지, 어, 그리고 내가 잘못해왔구나, 어, 이런 부분이 많이 생각이 들었어요. 목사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 건강을 이렇게 집으로 비유하자면 그 어떤 집에 대한, 어, 설계도를 받은 것 같은, 얻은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. 맨 밑바닥이 우리의 식생활이고, 위층에가 정신적인, 그 다음에 영적인 건강이고, 측면이 운동이었었고, 이제 이러한 것들이 맞아졌을 때에, 어, 그 위에 건강이라는 것이 있다라고 또 말씀하셨었고, 어, 이걸 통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질병을 치유된 다음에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원칙을 배우게 된 것 같아요. 제가 집에서도 관장을 했지만 제가 여기 와서 하다가 보니까 제가 직접 이제 소장에서 나온 노폐물들을 볼 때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. 집에서 혼자서 한다고 해서 될 부분들이 아니더라고요. 몸에 있는 소화기관 각 기관과 또 혈관들, 그 다음에 세포들, 이러한 부분들이 충분히 해독이 됐을 때 우리가 좋은 영양소가 그때 필요하다라는 거. 이 두 가지를 같이 할 수 있는 게 녹즙과 과즙과 씨앗즙인 것 같아요. 이런 강의를 듣다 보니까 저의 몸이 얼마나 그동안 혹사당해 왔고, 또한 저 안에 있는 그 정상 면역 복구 시스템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. 그래서 조급해하지 않고 이제 원칙을 알았으니까 또 흔들리지 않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딸 같은 경우에도 너무나 많이 생각이 바뀌었어요. 예, 근데 그것만 해도 어, 저한테는 너무나 큰 거고, 이것이 그냥 증상 완화만이 아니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완치에 가기까지 함께 갔으면 좋겠어요. 완치라는 걸 꿈꿀 수 있다라는 거, 그게 가능하다는 것이 더 믿겨지고 그렇게 해야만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. 섬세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들어올 때 저도 이, 삼 년 동안 이렇게 녹즙을 해오면서 얼굴, 손, 발, 림프 있는 데 있잖아요. 이런 데가 노랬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했어요. 왜냐면 다들 녹즙 먹으면 노랗게 된다고 하니까. 그러니까 박사님이 정체되어 있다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수족탕을 하니까 노랬거든요. 근데 이제 혈색이 다 도는 거예요. 얼굴도 그렇고 혼신의 힘을 다해서 하신다는 느낌이 조금 더 대충대충 하시지 않고 그 어떤 사명감을 여전히 가지고서 하고 계시는구나. 저는 너무 네, 만족했어요. 혈색이 많이 좋아졌고요. 음, 네, 수족탕 하면서도 많은 도움이 된 것 같고, 저는 증상은 심하지 않았어요. 근데 다 약간씩의 다 많은 부분에 어깨도 올릴 때 좀 뻣뻣하고 좀 가끔 통증이 있었고, 손가락 관절도 어, 조금씩 통증이 있고 무릎도 있었었거든요. 이제 삼 주 동안 이게 프로그램 함께 하면서 부드러워졌어요. 네, 좋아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, 어, 전반적으로 다, 다 조금씩 조금씩 몸 상태가 많이 호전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네, 좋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어릴 때부터 그렇게 잠을 잘 자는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성격상 예민하기도 하고, 근데 강의를 듣다 보니까 결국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칼슘 부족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민하기도 하고 뭐 짜증을 낼 때도 많았기도 하고, 근데 잠 들기도 힘들고 중간에 깨면 다시 자기도 힘들고, 초반에는 처음에 저 상태와 별 다를 바가 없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날수록 이 잠자는 것도 어 이렇게 정상으로 조금씩 조금씩 복구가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여러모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진전이 데, 데, 좋아지고 있는 상태니까 더 신뢰가 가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여기 오기 전부터 여기 아니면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저희 가족 같은 경우는 남편한테 때로는 강요를 했어요. 그래서 부작용이 있었어요. 저도 힘든 걸 남편한테 고기 먹지 마라, 뭐 하지 마라, 어, 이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먹는 낙으로 산다고 하잖아요. 그러한 부분이 부담이 됐을 거예요. 그런데 또 제가 준 것들을 조금씩 마실 때 또 좋다라는 건 알거든요. 박사님이 설명하신 것처럼 지속적인 게 필요하다. 조금 과정이 걸리더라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좀 지혜롭게 이끌어 줘야 될 필요가 있고, 들어오실 분도 입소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여기 오기를 잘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대로 설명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. 그냥 나 가면 난다 이렇게 설명한 것이 아닌 이렇게 원칙적인 것, 이게 태초의 먹거리로 돌아간 것이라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